여러분, 저는 여기서 십사만 구천백이십칠 점 칠오 달러 환급받았고 앞으로 백이십육 점 영구 달러 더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거래할 때마다 돌려받을 수 있는 수수료가 쌓이고 있어요. 여러분도 여기 이용하시면 저처럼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 금액이 쌓이고 다 환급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용하는 이곳은 바로 수수료를 페이백해주기 위해 만들어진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이에요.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거래소 거래하시면 수수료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에 오십 퍼센트 할인이 제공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칠십칠 퍼센트 페이백 받는 거예요. 이 정도 혜택은 비트겟 브이아이피 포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비트겟 브이아이피 포의 등급이 되려면 거래량의 조건이 있어요. 그런데 테더맥스는 그런 조건들 없이 그냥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테더맥스 코드로 거래소 가입하고 가입한 유아이디 연동해서 거래하면 그때부터 이 엄청난 혜택이 적용돼서 거래할 때마다 페이백이 쌓이는데 쌓인 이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고 환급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그런데 여러 페이백 플랫폼들 중에서 왜 테더맥스를 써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테더맥스는 국내 최초로 이십이 년 팔월에 페이백 플랫폼을 도입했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일 위를 놓친 적 없는 제일 좋은 플랫폼인데요. 싱가포르 본사의 법인 사업자를 내고 안정적으로 운영 중이고 오직 테더맥스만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었다고 하니까 안정성이 매우 보장되었어요. 이렇게 페이백 플랫폼들 중에서 제일 혜택이 좋고 안전하니까 고객이 제일 많다고 하는데요. 저를 포함해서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만 오천 명이 넘는다고 해요. 여러분, 이제 제가 왜 테더맥스를 추천하는지 알겠죠? 그러면 테더맥스 코드로 거래소 가입하고 이용하는 방법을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일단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스크롤 내리시면 테더맥스와 공식적으로 계약한 거래소들이 보여요. 거래소들마다 혜택이 다 다른데요. 저는 비트겟 유저니까 비트겟 위주로 설명해 볼게요. 일단 비트겟을 클릭해 주시면 비트겟 상세 페이지로 이동돼요. 이렇게 상세 페이지로 넘어온 이유는 여기서 가입창으로 이동해야 하거든요. 비트겟 거래소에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죠? 그런 분들은 이미 비트겟 계정이 있으신가요? 글씨 아래 버튼 중에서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가입을 도와주는 두 가지 방법의 가이드가 나오는데 편한 가이드를 따라서 가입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 가입하는 분들은 아니요 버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비트겟 전용 링크로 가입하기 버튼이 나오는데 이 버튼 눌러서 이동되는 페이지에서 가입하시면 돼요. 이렇게 가입하신 후에 홈페이지 메인으로 돌아오셔서 검색창에 거래소를 비트겟으로 설정하시고 가입하신 유아이디 계정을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고 환급받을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돼요.
이 화면은 설명을 돕기 위해 제 계정으로 들어온 화면인데요. 누적 페이백은 제가 지금까지 테더맥스 쓰면서 환급받은 총 금액이고, 남은 페이백은 아직 환급 안 받은 금액이라 이제 출금하기 버튼 눌러서 바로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여러분도 여기서 이렇게 확인하시고 페이백 받으면 되는데, 회원이신 분들은 남은 페이백이 오십 달러 이상 되면 그때부터 출금 가능하고, 회원 아니시면 백 달러 이상 쌓여야 출금 가능해요. 이 금액이 쌓였을 때 출금하기 버튼 누르면 실시간으로 환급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살펴보시면 페이백 테스트라는 기능을 볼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은 여러분이 테더맥스 한 달간 이용했을 때 돌려받는 환급 금액이 얼마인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테스트는 아주 간단한데요. 거래하는 거래소 클릭해 주시고 거래할 때 사용하는 레버리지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거래소에 보유하고 있는 총 시드 입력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하루에 거래하는 총 거래 횟수를 선택해 주시면 결과가 바로 나오는데요. 매우 큰 금액이 나와서 놀라실 거예요. 그런데 이 결과가 실제 한 달 테더맥스 이용하고 받는 금액과 매우 비슷한 결과라고 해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테스트해보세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앞으로 사월 중으로 출시될 테더맥스 모바일 앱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테더맥스 모바일 앱은 구글 스토어와 앱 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는데요. 모바일 앱에서만 볼 수 있는 혜택들과 대규모 거래소 상금까지 받아볼 수 있다고 해요. 게다가 피씨보다 더 빠르고 간편한 페이백 서비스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모바일로 이용하시면 더욱 좋겠죠? 앱이 출시되면 꼭 다운로드하셔서 이용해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현재 테더맥스에는 다양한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까 참여하셔서 상금도 타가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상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